자, 이번 시간에는 다음 도면에 보이는 이제 이 실전 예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기초 예제에서 명령어를 이제 공부할 겸 했었던 예제들은 사실 보면은 그 파이프 이제 프레임들만 들어가는 거였었고, 사실 이제 실전 예제 들어가면은 프레임에다가 이런 각철이나 여러 가지 이제 플레이트 같은 것이 용접돼서 이렇게 그 복합체로 들어가게 되죠. 자, 이런 상태의 프레임은 어떻게 작성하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로 만들기 명령을 클릭해 가지고 스탠다드 환경을 여신 다음에 자, 차근차근 자, 이 도면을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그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전체 크기를 좀 지정을 해야 되겠죠. 자, 전체 크기가 보니까 얼마냐면은, 아, 여기 치수가 잠깐 빠져 있네요. 이건 제가 지금 기재를 해 드릴게요. 자, 전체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은, 자, 가로가 팔백이고, 그죠? 세로가 칠백이고, 그 다음에 여기서까지 전체 높이가 일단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 밑에 붙어 있는 건 일단은 생각하지 말기로 합시다. 프레임